진짜죠?
네.
이거 봐. 엄청 좋아.
<laughs> 어.
팝콘 맛있다 했더니 한 박스를 보내고, 청포도 사탕 무슨 사탕요, 추파춥추 사탕 깎아사 주세요 그랬더니 그런 것도 엄청 엄청 보내는데, 이렇게 동자 선물 받으면 너무 행복해요. 이렇게 귀한 선물 줘서 고맙답니다. 하나 받으면 두 개 다음에 더 주겠지.
동자님, 잘 지내셨나요?
응? 덕분에 잘 지내지.
사실 제가 동자님을 위해서 선물 하나 가져왔습니다.
그래. 알아.
저번에 선물을 자동차를 원하신다 그래서 혹시 동자님이 갖고 싶으신 선물이 있다고 하면 뭐가 있으실까요?
나 빠방이.
빠방이.
응.
아,
아, 저런 저걸로 앤틱으로 된 빠방이.
아, 그 움직이는 것을 말하시는 아,
응. 응. 그런 것들 진짜처럼 모형처럼 나와있는 빠방이. 그래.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, 이거는 명절 선물이야?
네.
크리스마스 선물이야?
그거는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.
진짜죠?
네.
그러면 명절 선물 지났는데 언제 와?
는 제 내일이나 모레 찾아뵐 생각이거든요.
진짜로 또 와?
네.
이거 봐. 엄청 좋아.
<laughs> 이 외제차로 하나 가져왔습니다.
엄청. 외제차 너무 좋지.
<laughs>
국가를 살리려 그러면 국산을 써야 되고. 우리 엄마 선물 받아. 그거 알아? 저기 있잖아.
네.
팝콘 엄청 엄청 곰표였나 밀가루 봉지처럼 생긴 거 곰표 팝콘 맛있다 했더니 한 박스를 보내고, 또 어떤 분이 청포도 사탕 무슨 사탕요, 추파춥추 사탕 엄청 엄청 한 박스 보내고, 사람들이 계속 동자 배고파요 깎아사 주세요 그랬더니 그런 것도 엄청 엄청 보내는데, 우리 엄마 따뜻하게 해준 거 요 담요하고 요 선물 제일 좋고, 어쨌든 저기 애기 비료 달라고 하신 그분 박스 떼기로 가져줘서 우리 엄마는 배 터져 죽겠지만 동자는 너무 맛있어서 죽어.
어. <laughs> 네. 어. 네.
딸랑딸랑딸랑딸랑딸랑.
음.
덕분 대포 선물 준다는데 안 줬더라. 빼쭉 며칠 때같이 하면 생겨갖고.
그래도 예뻐. 부끄러웠는데 똥구멍에 아주 버릴란다 내가. 그래도 이렇게 동자 선물 받으면 너무 행복해요.
네.
약속 지켜줘서 고맙고요. 어머 웬일이야. 크리스마스 때 어머 촬영하는데 안 오는 거야. 어머 미쳤나봐 미쳤나봐 했는데 이렇게 귀한 선물 줘서 고맙습니다.
어,
여러분도 있잖아요. 공짜라면 양잿물도 마신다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누가 뭐를 주면 처음 보는 사람이 몇 번 안 본 사람이 선물 주면 조금 의심하세요. 임인년에는 손재 신물이 있고 사기운이 가득가득하니까. 하지만 이렇게 유대관계가 조금 지속된 사람들이 주면 그래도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받아. 하나 받으면 두 개 다음에 더 주겠지. 그러니까 이렇게 동자처럼 빵긋빵긋 웃고 또 유튜브 팬님들도 조금 있으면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
음,
저기 우리 후원금 해주신 거 이제 선물 이제부터 나가기 시작합니다.
네. 음,
그러니까 그 해달라는 사람이 한 가지 안 해줘서 그래서 그랬대요.
네.
그러니까 서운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것도 어찌 보면 내 마음이 후원을 한 거지만 그래도 작은 정성으로 보답해서 복을 드리는 거니까 2022년에는 크게 크게 복 받으시기 바라고 이렇게 선물 주신 동자한테 선물 주신 분들 꼭 2022년도에는 뭐든지 하나하나 좋은 일 많이 생길 거고요. 사고수도 피해가고 관재수도 피해가고 돈만 주머니에 꼭꼭꼭꼭 통장에 쌓여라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아할지 몰랐네. 근심도 사라져라. 걱정도 사라져라.